안녕하세요. 저 오늘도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. 핑크색을 할 건데 약간 그냥 핑크가 아니라
그 애쉬 핑크인데 약간 연한 딸기우유색보다는 조금 톤 다운된 걸 하고 싶긴 한데 그건 제 생각이고.
일단 염색약을 샀는데 처음 써보는 염색약이에요. 이 염색약으로 할 건데 이게 핑크색이고 이게 클리어거든요. 그 클리어를 핑크랑 섞으면 조금 연한 핑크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섞을 거고, 또 제가 애쉬 핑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집에 이 애쉬 그레이 염색약이 있더라고요. 남아있는데 이걸로 좀 섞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근데 그 전에 제가 지금 거의 한 달을 길러온 머리를 뿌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뿌리 먼저 탈색하고 염색을 할게요. 뿌리 탈색은 한 두 번 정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먼저 탈색약을 만들어 볼게요. 저는 탈색약을 요거를 씁니다. 이게 새로 샀거든요. 다 써가지고. 양이 진짜 많아요. 이 정도? 엄청 엄청 오래 쓰거든요. 쓰던 산화제가 남아가지고 이걸로 다 할게요. 일단은 이 볼에다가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. 같이. 이렇게 퍼가지고 여기다가 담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산화제를 넣을 건데 아까랑 같은 스푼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스푼을 만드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여기 넣는 건데 저는 일 대 사 정도로 만들어요. 일단은 이렇게 산화제는 열두 스푼을 넣었어요. 그다음에 요 빗으로 좀 섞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섞으면은 여기 알갱이 같은 게 뭉쳐있거든요. 그거를 최대한 다 풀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섞다 보면은 이렇게 좀 알갱이가 사라지거든요. 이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만들고 올게요. 더 만들어가지고 좀 많이 만들어 왔어요. 이, 이 정도? 이렇게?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저 여기다가 약간 이런 에센스를 넣거든요. 어디서 봐가지고 넣으면 좀 손상이 좀 덜 된다는 걸 봤어요. 그래서 그냥 좀 넣어요. 그리고 세, 약간 넣으면 그 탈색약의 그 진짜 독한 냄새가 조금은 괜찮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조금만 이 정도만 넣고, 저는 이렇게 묽게 하는 게 좀 잘 발리기도 하고 파란색을 많이 넣어야 색이 밝게 빠진다 해가지고 일단은 바를게요. 옆에 다 발라주고 이거를 뒤쪽으로 이렇게 꼽아주고 이제 여기 옆머리 할게요. 뒤에는 다 발랐고 이제 앞머리를 바를 거예요. 제가 일부러 눈썹을 안 그렸어요. 눈썹도 탈색을 해야 돼가지고. 네, 이렇게 하고 시간을 좀 오래 기다렸다가 빠지는 거 보고 한번 머리를 감고 올게요. 제가 진짜 많이 만들었잖아요. 진짜 다 썼어요. 그러면 안녕. 탈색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이게 역시 한 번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요. 뭐 여기만 너무 노래가지고 한 번 더 빼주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후탈은 제가 그냥 지금 바로 하고 다시 올게요. 그러면 다시 하고 올게요. 안녕. 자, 일단은 후탈을 다 하고 왔거든요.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지금 두피가 너무 아파가지고 한번 염색을 또 해야 되는데 맞춰졌죠, 색깔이? 이제 그냥 염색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번도 안 써본 이 염색약을, 얘가 핑크인데 얘가 근데 또 오래 놔두면은 약간 보라 느낌이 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많이 만들었어요. 진짜 많죠? 아무 어쩌지? 빨리 안 바르면 보라가 될 수 있어가지고 안쪽부터 먼저 바르고 제일 마지막에 위쪽을 할게요. 하고 여기 밑에서부터 바를게요. 일단 빨리. 어? 지금 그 색이 핑크가 나왔어요. 어? 약간 이런 핑크가 나왔는데 이대로 나오면 예쁠 것 같은데. 일단 빨리 발라볼게요.
근데 얘도 산화제가 많이 들어가서 좀 많이 아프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그래서 빨리 발라야 돼요. 지금 머리가 지금 엄청 불타고 있어요. 너무 아파요. 이렇게 명도가 밝은 거는 산화제가 많이 들어가서 그 어쩔 수 없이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도 들었었거든요. 두피 손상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와, 근데 진짜 아파요. 탈색 두 번 하고 하는 거라 더 그런 것 같은데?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앞머리 나오는 색만 보고 바로 감고 올게요. 삼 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와, 진짜 아파요. 와, 일단 감고 올게요. 안녕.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 뭔가 핑크빛이 잘 많이 안 돌고 뭔가 애쉬핑크, 애쉬베이지, 애쉬퍼플이 다 섞여서 실제로 보면 보라 느낌도 많이 나거든요. 보면 여기가 보랏빛이 많이 나요. 이런 느낌. 또 베이지 같기도 하고 근데 또 핑크빛도 있고 뭐 오면서 괜찮긴 한데 베이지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제가 이런 약간 차분한 머리는 오랜만에 해서 나름 새롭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느낌? 옆에도 이런 느낌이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지금 저는 나가서 머리를 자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깨 닿여가지고 안 예뻐서 허쉬컷을 또 하러 갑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염색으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안녕. 머리 자르고 왔어요.